여기가 1층,
네, 위에가 이제 3층, 꼭대기가 4층.
여기가 3층이에요?
네, 여기가 저희 사는 2층.
아, 2층.
네.
그러면은 3층. 다섯 집이네요?
네, 지금
4가 없구나. 화장실.
네. 요거는 계단이고요.
지금 다 집이 다 그런다는 거죠.
네, 2층이 지금 다 막혀가지고.
맨 처음에 두 집만 그랬다고 하셨잖아요, 저번에 전화하실 때.
여기하고 이쪽 방.
예. 예.
예, 처음에는. 근데 그 전에도 이렇게 제가 문자로 한번 알아봤어요.
예.
그 소리가 났다고 하더라고요.
여기 그렇고. 아, 여기도 똑같고. 그 포인트를. 아, 여기 너무, 너무 좁구나. 네, 알겠습니다. 제가 준비해서 올라오겠습니다. 아, 110m를 어떻게 발라놓은 거야, 이거. 아니에요. 정화조 쪽에 문제가 있었으면은 아마 1층에서 문제가 있었을 겁니다.
정화조가 문제가 생겼어요.
에,
들어가서 저희 집 쪽으로 이렇게 물이 막 새는 거예요. 근데 저는 또 배관이 또 터지거나 좀 잘못된 건 아닌가 해가지고.
한 번에 딱 뚫리면 좋은데. 뚫렸나 보다. 다 내려가죠?
네, 요곳은
예.
잠시만요.
그리고 4층도 한번 해보시고요.
네. 또 이렇게 대각선만 네. 어쨌거나 만들어보니까
변기물 좀 다 한 번만 더 내려주세요. 자, 원인은 물티슈네요. 보통 막히면 물티슈인데
예.
물티슈가 걸려 나왔습니다. 꼭 하셔야죠. 꼭. 2층 물 좀 한번 내려보실래요? 2층 변기, 예. 2층 물 좀 한번 내려보실래요? 2층 변기, 예. 이게 2층 내려오는 여부구나. 다 있네. 며칠 전에 이천도 갔다 왔는데
예.
군포물이 바로 미치더라고요, 보니까.
공포는 아니야. 지금처럼 지금 막 뽀글뽀글 올라오는 소리 있잖아요.
예.
그거는 에어가 차서 그런 거예요?
아니요. 이건 변기 문제예요. 지금 이거 다 뚫렸고 에어도 아니에요, 이건. 그러니까 이상이 있다고 하면은 변기물이 안 내려가거나 하면 되는데, 변기 자체에서 뭐 그런 이상 때문에 문제가 되고 그런다고 하면은 물이 안 내려가야 되거든요.
예.
이제 결론적으로 물이 안 내려가는 거예요.
이 집은 뭐 엄마가 어머니도 그냥 이렇게 온다는 거는 제가 또 해드리는 거 하거든요.
근데
네. 그러니까 얘기한 거는 여기가
아유, 감사합니다. 네. 어우, 맛있네. 으쌰! 아이고, 아이고, 씨. 어휴, 감사합니다.